진보진영과 적대 관계가 된 김지하의 죽음의 굿판 컬럼. 김지하는 옥고를 거치면서 수많은 서적을 탐독해 생명사상을 깨우쳤다는데 이후 생명사상에 몰두해 여러 종교들을 포괄적으로 수용해 각 종교로부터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구십 년대 이후 보수적인 성향을 보이자 진보 진영은 그가 고문 후유증으로 사이비 종교에 빠졌다고 비난을 하기 시작했고 죽음의 굿판 컬럼으로 진보 진영과 적대 관계가 되게 됩니다.
젊은 벗들, 역사에서 무엇을 배우는가? 죽음의 굿판 당장 걷어치워라. 젊은 벗들, 나는 너스레를 좋아하지 않는다. 잘라 말하겠다. 지금 곧 죽음의 찬미를 중지하라. 그리고 그 굿판을 당장 걷어치워라. 당신들은 잘못 들어서고 있다. 그것도 크게. 이제나 저제나 하고 기다렸다. 젊은 당신들의 슬기로운 결단이 있기를 학수고대하고 있었다. 전환기는 필연이 아니라 우연이 지배하는 것이 특징이다. 실수하기 안성맞춤이다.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된다. 허나 지금 당신들은 조심성이 있고 없고 차원을 훨씬 넘어섰다. 당연한 얘기지만 고전적인 마르크스 레닌주의나 주사파의 스테레오타입마저 이미 이탈했다. 젊은 벗들, 지금 곧 죽음의 찬미를 중지하라. 그리고 그 소름 끼치는 의사굿을 당장 걷어치워라. 영육이 합일된 당신들 자신의 신명, 곧 생명을 공경하며 그 생명의 자연스러운 요구에 따라 끈질기고 슬기로운 창조적인 저항행동을 선택하라.
김지하는 운동권 동지 후배들이 칼럼의 의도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일방적으로 매도한다면서 엄청난 충격과 분노, 배신감을 느껴 정신병원 진료도 여러 차례 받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구십일 년 당시 분신 정국은 지나치게 선을 넘은 행위라는 여론이 더 강했고 유월 항쟁으로 쌓은 민주화 운동가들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과격파 운동권들이 깎아내린 점이 크기도 했습니다. 김지하는 당시 운동권의 자정작용을 요구해 투쟁이 폭력적으로 번지는 것을 자제해야 한다는 의도였지만 오해한 운동권이 변절자로 매도해 그 충격으로 김지하가 극우로 변질되었다고 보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뜻이 있었다면 자신이 죽음을 강요당했던 경험이 있다는 이야기까지 들어간 컬럼을 하필이면 조선일보를 선택해서 기고했는가 하는 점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무튼 김지하는 이천일 년 말썽 많은 조선일보에 칼럼을 쓴 것과 흥분한 학생들에게 날카로운 비판의 칼날을 들이댄 점, 정권에 이용당할 빌미를 준 사실은 자신의 잘못이었다고 시인을 했습니다. 그러나 젊은 벗들 역사에서 무엇을 배우는가라는 제목을 신문사가 죽음의 굿판을 집어치워라로 바꿨고 내용도 한 생명은 정권보다 크다는 생명사상의 바탕을 둔 것이라고 해명도 했습니다.